김수현과 김지원이 촬영 중 웃음을 터뜨리는 장면이 최근 인터넷에서 빠르게 화제가 되었습니다. 두 배우가 촬영장 뒷모습에서 웃음을 참지 못하고 여러 차례 촬영을 중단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이 팬들에게 큰 웃음을 주며 급속도로 퍼져나갔습니다. 두 사람의 자연스러운 케미를 본 팬들은 이 장면을 공유하며 현장의 가벼운 분위기와 유쾌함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. 이 영상은 김수현 본인에게도 전달되었고 그는 이에 대해 코멘트를 남겼습니다. 최근 인터뷰에서 그는 그 순간을 떠올리며 아주 즐거운 추억이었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김지원이 계속해서 웃음을 유발해 자신의 집중력을 흐트러뜨린 장본인이라며 장난스럽게 언급했습니다. 두 배우는 코믹한 연기뿐만 아니라 드라마에서도 뛰어난 연기력을 보여주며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고 이번 상호작용은 그들에 대한 팬들의 애정을 더욱 키웠습니다. 이 영상은 여전히 SNS에서 공유되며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과 웃음을 선사하고 있습니다.